성현아! 빨리 와, 빨리 와! 대포, 대포!
그렇지. 됐어. 아니야. 빨리 또. 아. 빨리 또. 빨리.
나이스!
나이스!
와! 와! 나이스!
이것만 좀 부탁할게요.
그래. 가보자. 자, 오늘도 볼락 낚시 하러 왔습니다. 우! 일단은 포인트 진입해서 저희가 어디 왔는지 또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조심히 가, 성현아. 천천히 가. 자, 지금 1월 4일에서 1월 5일로 넘어가는 자정 12시입니다. 여기는 포항이고, 포항에 자, 석병 1, 2 방파제 옆에 양식장이 붙어있는 갯바위, 이 갯바위 포인트입니다. 오늘 여기서 볼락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형님 여기서 여기. 네. 성현아, 너가 내 자리 서. 여기 앞에 바로 큰 여 있어요 하나. 너가 내 자리 서. 발판 줘. 이쪽에, 이쪽에.
포항 사람이에요?
네? 아니요, 저희 안산에서 왔어요.
안산에서 왔다고요?
에, 볼락 잡고 싶어서 왔어요. 나이스. 와, 사이즈 뭐야? 축하드립니다. 저희 그 볼락이에요? 개볼락. 사이즈 진짜 엄청 좋네.
나이스. 누구야? 동환 형님? 역시 역시. 나이스. 사이즈 어때요? 귀여워. 안돼 안돼, 여기에 빠졌어. 나이스 나이스. 후! 사이즈 좋다. 야, 사이즈 형님. 야, 제가 지금 히트한 채비는 1g에 워터맨 슬렌더 검은색. 착수하고 천천히 retrieve에 아까 한 마리 잡았는데 빠지고 한 마리 킵했습니다. 아니에요. 네, 하셔야죠. 아, 가실 거예요? 아, 진짜요? 저희 때문에 가시는 거 아니죠? 네, 감사합니다. 와, 네, 자리 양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 네, 들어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수고 많이 마십시오.
나이스. 사이즈 보세요. 준수해 봐봐. 한 18? 오, 뭐야? 그치. 귀엽네. 나이스. 나이스. 어이구, 어이구, 죄송해요. 자, Nice. 아, 빠따. 조금 빠른 retrieve. 오케이. Nice. 안돼! 아니면 자리 바꿔줄까?
아니요, 아, 여기서.
자리 바꿔 필요하면 말해.
아,
난 어디서든 잘 잡거든.
네.
<laughs>
네. 아유.
Nice. 오, 사이즈 봐봐, 사이즈 봐봐, 성현아. 한 번만 봐줘.
오.
<laughs> 지금 0.5g의 사딘 모양의 웜으로 지금 retrieve에 잡고 있습니다.
팔이 너무
일로와. 그럼 이 자리로 와. 나랑 바꿔. 그러면 일로와. 저기로 가. Nice. 거봐, 성현아. 갈볼이다. 갈볼이야. 이씨. 갈볼. 이야, 사이즈 진짜 좋다.
지금 다 나오는 게 갈볼 아니야?
아니에요. 청볼, 거의 청볼이었어요.
그거 갈보리.
자, 지금 0.5g으로 아주 천천히 retrieve 또는 오히려 역으로 빠른 retrieve에 bite를 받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가급적이면 지렁이 안 쓰고 웜으로 낚시하려고 아직 한 번도 지렁이를 안 썼는데, 오, 오, 웬일이야. <laughs>
나이스.
Nice. 다들 왜 그래?
아이씨, 비밀방이 너무 멀리 있네.
Nice. 아. <laughs> 이야, 진짜 많다. 나이스. 크다. 오, 사이즈 좋다. 와, 근데, 와,
와, 사이즈 괜찮다 이거.
안돼, 오, 안돼. 와,
Good.
와, 미쳤다. 와, 씨. 와, 미쳤다, 사이즈. Yes, nice. 여기 뭐야? 코, 이거 뭐야? 학꽁치야?
장어?
학꽁치다.
장어.
장어라고요, 이거? 동갈치. 대박. 와, 뭐야 이거.
그러네, 동갈치네.
뜰채 있으면 떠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와, 겁나 신기하다. 얘는 이건 안 무나? 어? 걸었다. 걸었어. 걸었어.
형, 이거 맛있는 거야.
맛있는 거야?
홍대치, 홍대치.
홍대치? 와, 걸었어. <laughs>
이거 회로 먹으면 맛있는 거야. 홍대치가 여기서 보이네?
홍대치라고 이게?
어. Trumpet fish라고 하거든? 입이 보면 트럼펫 나팔처럼 생겼어.
이야, 성현이 너 거 통에 넣어놓을게. 나이스. 30년 만이다.
어.
사이즈 좋은데? 갈불 같은데? 아니야, 사이즈 좋은데? 쉬었다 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차에서 조금 몸 좀 녹이고 다시 낚시하러 왔습니다. 많이 잡았어? 많이 잡았어? 보자. 어? 많이 잡았네.
너 니거 물 갈 때 내 것도 한번 갈아줘라.
에.
어.
에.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우. 나이스.
어허이. 몇 그램이야?
잠깐만.
바닥권에서 잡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거의 바닥권에서 0.5g.
0.5.
계속 폴링 시키고 있었어.
아, 근데 무슨 거야?
어. 오케이.
나이스.
사이즈 좋다.
어?
사이즈 좋아. 오. 야, 사이즈 좋다. 형님, 잠깐만.
쏨뱅인데? 아, 도루럭이다.
와, 씨. 사이즈 봐.
맛있는 거 잡았네.
야, 사이즈 봐.
오, 괜찮다.
<gasps> 이야.
먹을만하다. 축하, 축하, 축하.
우와.
어우, 좋아.
미쳤다. 2g으로 lift and pull 하고 있는데 떵 때렸어. 아,
오, 너무 좋아.
물줄 모르겠다. 야, 씨, 돌을 개볼락 지렸다. 그치?
어.
또 물었다. 또 물었어.
다 미쳤네, 이건.
미쳤다.
진짜 조금 짠가? 도루럭은. 야, 이거 도루럭 맛이다.
야, 이건 좀 작다. 아닌가? 야, 야,
작다, 근데. 맞다.
나이스. 진짜로? 찐이야?
아이, 그럼.
야, 대박이다. 사이즈 좋은가 보다. 야, 쏨뱅이에?
쏨뱅이다, 쏨뱅이. <laughs>
봐봐. 야, 야, 색깔 이쁘다.
이거 참돔이나 말해야 그니까. 어, 예쁜데?
오, 이 자식.
<laughs> 짜잔.
오. <laughs>
<laughs>
자, 동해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와. 아, 추워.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추워서, 그리고 이제 입질도 끊겨서 일단은 볼락 낚시를 종료할까 합니다. 오늘 저희가 했었던 포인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아, 이쪽이 이제 양식장이고 이쪽에 갯바위에서 낚시 진행했고 안에 수중여들이 많아가지고 이 수중여와 수중여 사이에 이제 집어가 잘 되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볼락 조과. 자, 여기는 포항 장길리의 낚시공원입니다. 그냥 올라가기 아쉬워서 한번 들려봤는데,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후.
구멍치기 더 재밌겠다. 잘 안 해봤어.
네. 아, 구멍치기 그 개꿀잼이에요, 형님.
안 해봤어.
그 착착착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토토토토 그거.
구멍치기가 존나 재밌지.
와, 와, 구멍치기 하자. 자, 새우를 달고 여기서 구멍치기를 할 겁니다. 오! 오!
어?
뱅이 아니에요?
뱅에다. 뱅에다. <laughs>
<laughs> 오, 오, 예쁘다. 야, 또 뱅이? 아, 잘 잡는다. 나이스! 구멍치기 저만 못 잡고 철수. 바람 엄청나네. 진짜 집 가요?
어?
진짜 집 가요? <laughs>
아니면 여기 장기랑 내양 가보면
마지막?
요 내양?
찍먹?
아, 뱅이가. 저번에 나 그때 내양 살 때 여기가 뭘 피는 자리거든?
오, 뱅이.
이게 맞나 여기?
우와, 미쳤다 여기. 존나 많아.
<laughs> 우와!
존나 많아 그냥.
우와!
그냥 거짓말 안 못해요. 존나 많다는 표현이 맞아.
와.
우와!
꺼?
큰 거 있다.
그래, 큰 거.
형님, 저 밑에, 저 밑에. 저 보여요? 맨 밑에 지금 형님 바로 밑에. 형님 바로 밑에.
저게 다 뱅이라고?
여기 볼락도 여기서 나와.
쓰레기? 살아있는데? 오징어! 선생님 혹시 뜰채 있으세요? 헉, 진짜 커요, 선생님.
야.
깜짝 놀랐어요. 와. 와. 아. 너무 뭐냐?
어디 가냐? 어디 가? 돌아와. <laughs>
돌아와!
뜰채 들고 한번 따라갔다 오세요.
진짜 그래야 돼요? 정말요?
뜰채만 나중에 갖다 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성현아! 빨리 와, 빨리 와! 대포, 대포, 대포 오징어! 어? 어? 나와.
저, 대가리 쪽으로, 대가리 쪽으로.
잠깐, 잠깐, 잠깐.
자, 형 이제 앞으로.
오케이.
야, 나 건들. 대가리.
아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그렇지. 아니야. 아, 맞아.
아. 와.
하이파이.
야. 와. 와. 와! 나이스!
와!
미쳤어.
와, 나 다 맞았어.
꺼내봐, 꺼내봐.
우와, 존나 크다.
와, 와, 미쳤다.
우와, 소리 봐라. 씨.
미쳤다. 우와.
와, 와,
진짜 개질이네. 와.
와, 와, 와.
와.
이거 우리 어떻게 먹지?
어떻게 파티 한번 할까요?
와, 미쳤다.
와,
이게 포항의 대포알. 와, 이거 그냥 무슨 오징어야?
대포알 오징어.
그냥 대포알 오징어. 와, 와, 사이즈
아, 나 다 조졌어.
괜히 옆에 있다가.
미쳤어. 와, 사이즈 미쳤어.
와.
와, 이게 진짜 무슨 일이야. 말도 안 돼. 와, 와, 이건 미쳤습니다. 진짜 미쳤어요. 와, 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고맙다. 어디야?
아, 형 유튜브 가자. 와, 떡상 가자. 떡상 가자.
씨, 미쳤어. 잡았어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다 선생님 덕분이에요. 제 감사 표시로.
하나 주세요, 하나.
<laughs> 아, 두 개 다 드세요. <laughs> 아, 진짜 선생님 덕분에 잡았어요.
아, 그래도 가시는 길에 두둑하게 가져가세요.
와,
오, 4kg 넘겠네요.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선생님 덕분이에요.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들어가세요. 안 쓰러져요.
아, 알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많이 하세요.
네.
살아있네.
아이고야, 이거 잡아. 이거 한 마리 잡아.
뭐야? 아, 3.5?
3.6kg.
3.6. 3.6kg.
이 커가 손님이지.
와.
이리 가서 엄청 뭐랄까?
예, 그렇게요. 어이구, 살아있네.
와이고, 신기하다. 와.
자, 이리 가서 떠줄 거야. 그냥 줄 거야.